자,
자, 안 맞은 김에 여러분, 지금 저희 대학 당구 채널 구독자 10,000명 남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구독자 10,000명 찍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대당 쇼츠 채널도 부탁드립니다. 뱅크 shot?
뱅크 샷 감당구? 제가 영감 받아서 한번 칠게요.
아, 너도 그냥 감으로 치는 거야?
네. 야, 요거 좋다.
그래, 아니 야, 시스템 뭐하러 재냐? 응? 이렇게 치면 다 들어가는데? 깨달았냐?
야, 야, 요거 좋다.
깨달았어 이제? 떡이네 심지어.
야, 내가 알기로는 이건 거 같은데.
아니야, 내 공은 무조건 밑에야. 그건 확실해.
그래?
내 공은 무조건 밑에.
이거야? 잘 모르겠어요.
얘 중간인지 끝인지 몰라요.
좋았어.
그냥 감으로 치니까 잘 들어가지.
그러니까 역시 감당인가?
야, 너의 감을 믿어.
아, 오케이.
너의 감이 쥐돌이었어?
감이 그냥 지금.
아림도 없다.
<laughs>